자, 팔십일 번을 정리하면 말이죠. 아까 배운 유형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이런 유형이 있어. 헷갈리는 사람은 통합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그럼 얘는 항상 뭘로 바뀌냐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물론 모르면 안 되면 그냥 직접 다이렉트로 다 일일이 확인하면 되는데, 여기 지금 피 오니까 다섯 개니까 할만해요 할 수도 있지만 이거 계산할 때 짜증 되게 나. 알았어요? 오케이? 예. 자, 이렇게 되고 여기는 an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에이엔처럼 정리가 되고, 이렇게 바꾸면 이게 뭐냐면 계차 수열의 점화식이야. 계차 수열을 점화식 가르쳐준 거를 펴면 이게 어떻게 표시되는지 여러분이 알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이게. 자, 얘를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이걸 삼 대 이로 이렇게 표시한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럼 저거를 이렇게 딱 좌표에 표시하면 현재 피엔의 위치가 여기야. 이때 X, 이걸 좌표를 에이엔으로 잡자. 그 다음에 여기가 피엔 플러스 일이 이렇게 있으면 그럼 이때의 좌표는 에이엔 플러스 일로 잡으면 되겠지. 괜찮지? 그런데 이거를 삼 대 이로 외분한다고 했으니까 외분점은 두 점에 박혀 있는데 앞에 게 크면 오른쪽에 있고 앞에 게 잡으면 왼쪽에 있는데, 이과 갈 사람들 많으니까 벡터에서 내분 외분 하니까 내분 외분은 그때 또 나와. 그러니까 알아야 돼. 알았어요? 요만큼의 간격이 세 배. 그러면 여기가 되고 얘를 뭘로 놓겠다고 했냐면 피엔 플러스 이로 놓겠대. 얘를 좌표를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이것 대 이것의 비가 자 삼 대 이가 되는 것이지. 근데 이건 뭐 몰라도 좋아. 알겠습니다. 근데 외분 공식을 그냥 갖다 써도 돼. 알겠어? 오케이. 예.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게 이것 대 이것의 비가 삼 대 이라고 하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다음과 같은 이러한 이 지금 식은 어떻게 되어야 되는 거냐? 는 외분점이니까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하셔야죠. 어, 삼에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 에이엔 됩니다. 오케이? 그럼 얘가 분모가 되니까 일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도 좀 복잡해 할 수 있지만 어떻게 유형이 이거, 이 문제가 밖에 없어서 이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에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에이엔은 영이 됩니다. 그럼 드디어 어떤 모양을 만든 거냐면 이 모양을 만들었어.
그리고 이런 모양의 특징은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영이라고 했는데 여기 일, 마이너스 삼, 여기가 이가 있어요. 아까 필기한 거 봐봐. 여기 있으면 영이 되지, 지금 그지? 어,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까 선생님이 설명할 때 그렇게 얘기했어. 항수가 가장 높은 걸로 묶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는 일이니까 묶을 것도 없지 지금 이제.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어떻게 정리하냐면 얘를 가지고 묶었다고 생각하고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 이렇게 놓습니다. 괜찮으세요? 그럼 여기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지? 그 두 개는 오른쪽으로 이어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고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이에 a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에이엔이 되는데 그럼 이로 묶어서 마이너스 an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외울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 선생님이 항상 최고차항의 계수로 묶기만 하면 저절로 만들어져 이게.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자, 얘가 계차 수열이고 얘도 계차 수열이다 나누는 식이니까 계차 수열이 일반항으로 넘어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가 bn, 여기가 bn 플러스 일이잖아 계차 수열이. 그러니까 계차 수열이 뭐가 되는 거야? 등비 수열이 되는 거야. 이해했니 여기까지? 오케이? 헷갈리면 비엔으로 치환해 드릴게요 선생님. 알겠습니까? 헷갈리면 치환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얘기하면 이 상태에서 이게 계차수열인지 알고 에이엔은 첫 번째 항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근데 첫째 항이 일이야. 그러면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 비케이가 되는데 이게 지금 비엔에 해당되는 모양 아니겠니? 오케이? 그럼 비원이라는 것은 에이투 빼기 에이원이 되는 거겠지 지금 이제? 비원은 에이투 빼기 에이원이 됩니다. 이렇게 어, 한번 쓰고 하자. 에이원. 그 다음에 그때 공비가 뭐냐면 이야. 그럼 이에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그럼 저기에다 대입을 해주면 얘가 일이니까 일 플러스 시그마 케이는 일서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이투에서 얘를 빼면 사 곱하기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얘는 무슨 수열? 등비수열. 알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구하라는 게 에이오잖아. 그러니까는 다섯 개도 짜증나지만 열 개 그러면 내 도저히 계산 안 돼 이런 거. 알겠어? 하루 종일 계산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럼 에이오라는 것은 자, 일 플러스 시그마 케이는 일서부터 어디까지 빼면 사야. 사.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자, 일 플러스 그럼 얼마 되냐면 여기 k 밑에 있는 게 공비가 되니까 이 빼기 일 되고요. 총항이 얼마? 사가 되고요. 공비가 사가 되는데 항수가 네 개니까 사 승 빼기 일 정리하면 저기는 답이 됩니다. 오케이? 자, 다섯 개는 이렇게 조금 갈등 때리지. 뭐 어떤 거냐면 진짜 이거 계산, 계산을 할까? 네, 근데 실제로 학교에서는 계산하라는 얘기야. 일일이 다 따로따로 하라는 얘기야. 근데 이게 십이나 이십으로 넘어가 버리면 계산 불가능. 그래서 그 언제 이거 이렇게 열 개, 스무 개를 다 계산하고 앉아있어. 그리고 되게 헷갈려, 이 계산을. 알겠습니까? 두 개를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해가죠, 여러분? 오케이? 예, 이렇게 마무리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맨 마지막에 해당되는 사 번에 해당되는 어, 그 유형이었어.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선생님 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알겠죠? 어. 자, 이건 더 하고 싶어도 문제가 없어서 알겠습니까? 이거 끝내줘야 됩니다. 예. 자, 정리해봐. 어.